가지무침하면 보통 물컹물컹 흐물흐물해서 많이들 선호하지 않으셨죠. 그런데 오늘은 그 식감을 완전히 뒤집어 볼 거예요. 고기처럼 쫄깃하고 씹는 식감이 살아있는 탱탱한 가지무침 바로 시작할게요. 바로 포인트! 가지를 방망이로 두들겨 줄게요. 그러면 안에 있는 가지씨가 자연스럽게 분리가 되는데요. 가지를 반으로 잘라 분리된 씨를 버려줄게요. 이 뭉쳐있는 씨가 수분이 굉장히 많아 가지가 물컹해지는 원인이에요. 가지를 반으로 잘라 결대로 길게 찢어줄게요. 칼로 끝을 칼집만 살짝 내주면 쉽게 찢을 수 있어요. 손으로 찢기 번거로우면 칼로 썰어도 괜찮아요. 열이 오른 찜기에 가지를 넣어 4분간 쪄줄게요. 찐 가지는 한 김 식힌 뒤 물기를 꼭 짜주세요. 이 물기만 잘 빼도 무쳤을 때 식감이 훨씬 쫀득해져요. 쪽파는 송송, 고추도 작게 썰어 준비하고 액젓, 양조간장, 다진 마늘, 통깨, 매실액, 들기름 넣고 섞어주세요. 양념에 가지, 고추, 쪽파 넣고 살살살살 버무려주면 다음날 먹어도 물 안 생기고 고기처럼 쫄깃하고 씹는 식감이 살아있는 탱탱한 가지무침 완성이에요.